요거는 둘레 길이가 나오기 때문에 그림을 그리는 게 이해가 빨라. 그래서 운동장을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려놓으면 트랙이 될 것이고, 그래서 한 바퀴 도는 게 2km인데 결국 찾는 게 시우하고 은수가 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했으니 여기가 출발점이라고 하고 서로 반대 방향이랬어. 그래서 요거는 같은 방향 가거나 둘이가 반대 방향 가거나 두 가지 유형이야. 방향을 잘 봐야 돼. 그래서 왼쪽을 내가 시우라고 하고 오른쪽을 은수라고 가정해보자. 10분 후에 처음 만나고, 자, 그 다음에 같은 방향이랬어. 그러면 똑같은 트랙에서 출발점이 같더라도 같은 방향으로 갈 거야. 시우. 문제는 하나지만 사실 내용은 두 가지야. 따로 하라는 얘기야. 그래서 요 첫 번째는 10분, 요때는 50분 후에 만난다고 하는 거고, 시우가 빠르다고 한 거야. 그래서 그 두 사람의 속력을 문자로 정해줘. 그래서 얘는 개념 설명과 힌트 준 거야. X, Y 순서대로. 만약에 안 줬으면 단위를 미터 per 분 라고 쓸 거라고. 이유는 지금 분을 줬고 2km보다는 2000m가 계산이 편하니까. 그래서 지금 분속 미터니까 미터 per 분이야. 그래서 2000 미터라고 단위를 꼭 맞추고 가야 돼. 요 반대로 돌 때는 두 사람이 만날 때까지가 전체 길이가 한 바퀴야. 그걸 이해해야지. 그래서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인데 이 문제는 거리합으로 푸는 거야. 문제 푸는 방법을 잘 보면 거리합 또는 시간의 합 두 가지가 있고 속력의 합은 안 나와. 그래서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. 그래서 이 두 개 중에서 합으로 구한다고. 이건 두 사람이 만날 때까지 합이 2km. 그러면 얘 속력이 x, 얘 속력이 y. 이 거리가 x 곱하기 10분, y 곱하기 10분이 2000m라고 해요. 그래서 얘를 실이라고 생각해서 얘를 가위로 잘랐을 때 이렇게 딱 출발점이 똑같을 건데 얘가 A라고 하고 만나는 것을 B라고 해볼게. 그러면 A가 두 개로 잘려서 왼쪽은 CU, 오른쪽은 은수가 돼서 만나는 점 한 곳에서 모이는 거야. 이런 그림인 거야.
그림은 둘러싼 건데 출발점을 딱 잘라서 두 개를 분리하면 한 개의 선분으로 표현이 돼요. 그래서 이거 거리랑 이거 거리 합이 전체가 2000m, 즉 거리합을 뜻하고, 두 번째는 얘도 A에서 간다 하면 은수가 이렇게 가다가 시우가 이렇게 가서 한 바퀴 돌고 다시 온 거야. 그래서 만나는 거야. 출발점 A야. 만나는 게 B라고 하면, 자, A에서 B까지 은수는 느려서 한 번밖에 못 가. 하지만 시우는 A에서 한 바퀴 돌고 다시 오기 때문에 A에서 다시 또 A에 갔다가 다시 또 B가 된다. 그래서 요 밑에는 시우가 움직인 거리가 돼. 여기서 파란색은 A에서 B까지 한 번 간 은수고, 보라색 시우는 한 번 돌고 더 간 거야. 그래서 A에서 A 가서 다시 AB야. 이 A에서 B까지 하고 A에서 B가 길이 같아. A에서 A는 한 바퀴지. 그래서 이만큼이 한 바퀴가 될 거야. 다시 얘기해서 같은 방향으로 해서 만난다는 것은 빠른 사람이 한 바퀴 더 움직였다는 얘기야. 결국은 얘는 거리가 뺐을 때가 한 바퀴가 되겠지. 첫 번째는 거리 합이야. 그게 한 바퀴가 돼. 두 번째는 거리의 차가 한 바퀴가 돼. 그래서 결국 같은 방향일 때는 뺐을 때가 한 바퀴, 반대 방향은 합쳤을 때 한 바퀴가 된다. 그러니까 식이 두 개 나오니 문자가 두 개라서 풀리는 거야. 그럼 첫 번째 요거를 내가 가라고 하고 두 번째를 나라고 하면 가는 거리 합이니까 속력은 똑같아. X, Y 시간 10분이야. 그래서 속력 X에다가 시간 10분, 속력 Y에다가 시간 10분은 거리 2000이다 하는 게 가. 나는 속력 X에다가 시간 50분, 속력 Y에다가 50분, 그냥 뺀 게 2000 미터. 시간은 동일한데 한쪽은 더하고 한쪽은 빼야 돼. 그럼 첫 번째 나누기 10을 하면 X 더하기 Y가 2돼. 두 번째는 나누기 50을 하면 되지. 그래서 X 빼기 Y는 자, 그래서 이거를 두 개를 더해주면 2x 240, x는 120이고 단위는 미터 per 분. 두 개를 빼면 2y는 165, y는 80이 될 거야. 그래서 단위는 미터 per 분. 그래서 x, y를 다 구한 거야. 그래서 첫 번째가 시우, 빠른 사람, 두 번째가 은수, 느린 사람. 끝.